들어왔어요.
하나, 둘, 셋.
네, 다시 안녕하세요, 펜타곤입니다.
신원 후이 유닛 같은 경우에는 이거 현장에서 봤으면 진짜
다들 머리 다 지금 빗질하고 있을 거예요, 여러분.
맞아요.
왜요?
머리 하도 흔들어가지고.
아, 머리 하도
다 머리 이렇게 엉켜가지고.
엉클어져가지고.
아, 이거
무브 같은 경우에는 뭐 그 현장에서는 못하죠.
현장에서 보시면은 네.
코피가 너무 많이 터지셔가지고.
심장이 위험하세요.
그렇죠.
네.
빈혈로
빈혈로.
네, 쓰러지시는.
그리고 우리 우석이 유토 같은 경우에는 현장에서 보면은 이제 잘 보이죠.
네.
잘 편안한.
귀엽죠.
귀엽죠. 아, 저는 몰랐어요. 사실 둘이서 뚝딱뚝딱 하길래 뭘 하고 있나 했거든요. 제 방에서 이렇게 뚝딱뚝딱 하고 있길래.
도와주지 않더라고.
네?
왜 도와줘?
사실 저는 만들면서 이제 후형이 좀 도와줄 줄 알았어요.
제가요?
네. 네.
이제 저희가 아무래도 첫 무대는 조금 시스템 오류상 좀 끊길 수가 있잖아요.
맞아요, 맞아요.
그래서 바스키아 무대가 좀 많이 끊겼다고 하시는데 그 댓글 중에 바스키아가 반스키아가 됐다고.
맞아요.
반반 나와가지고.
반반
바스키아.
바스키아.
나 새로운 바스키아.
아, 사실 이게 바스키아 무대가 오프닝이다 보니 저희가 정말 기 모아서 터트리는 느낌의 무대였는데.
맞아요. 맞아요. 그래서 그 기가 이제 그 시스템을 어택한 거죠.
맞아요.
그렇죠.
그 기에 눌린 거죠.
너무 너무 힘줬나 보다.
에러가 네.
맞아요.
아, 시스템이
형 6단 고음 아무도 못 들었대요.
지금은
속상하네요.
네, 굉장히 속상하네요.
그 고음이 시스템을 뚫고 나간 거예요.
마음으로 들어주세요, 여러분.
아, 그렇죠.
네, 네.
시스템이 받아들이지 못했네요.
그러니까 살짝 그런 거죠.
형 그릇이 형을 담을 그릇이 아닌 거야.
그러니까 인간이 못 듣는 주파수 뭐 이런 거지.
네, 돌고래 소리 같은 거.
아, 그렇죠.
그거 한번 맞아 맞아 한번 맞아 맞아.
맞아 맞아 맞아.
진짜 불후의 명곡 버전으로.
그 불후의 명곡 사랑비 버전으로 맞아 맞아 한번.
진짜 사실 그냥 불후의 명곡 그 녹화 버전.
네.
저희 굉장히 좋아하잖아요. 맞아 맞아
맞아 맞아. 아, 이거지.
사실 후이 형이 그 진호 형 판넬 들고 왔는데 못 가져왔어.
뭐야?
깜빡하고.
어디 있어?
차에 있어.
까먹었어?
진호 형 미안해. <laughs> 진호 형 미안해요.
아니 진호 형 그 반토막난 그 판넬 있잖아요.
같이
그거를 아까 후이 형이 이렇게 들고 오면서 진호 형이 좋아하겠지 그러더라고요.
들고 왔는데. <laughs> 내가 그거 떼왔거든. 심지어 다 이렇게.
그래서
다 떼어가지고 야 엘리베이터 잡고 있어. 떼가지고 왔는데 차에.
그래서 후이 형이 이거 진호 형이 좋아하겠지, 판넬 들고 같이 하면 좋아하겠지 그랬더니 신원 형이 좋아서 기절하지 그러더라고요.
진호 형 좋아하는데.
기절 못하겠네.
아, 너무 속상하네.
아, 괜찮아요. 아, 뭐 이렇게 언급해.
다음에 제가 꼭 들고 올게요, 형. 이 각도는
앞으로
예나
오이존 이 각도는 AA 좀.
We live 목걸이.
우리 We Live 콘서트 끝났어요. 예! 형 아니에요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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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단 끊을게요.
고맙습니다. 유니버스 잘 자.
잘 자.